자, 문제 보겠습니다. 94페이지고요. 수특 기백입니다. 레벨 3 3번 문제입니다. 쓴 문제만 해도 진짜 한 세월이 걸렸어요. 선생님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긴 해. 잘 안 웃어지네요. 잘 모르겠어. 빨리 해보자. 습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글씨체도 좀 안 좋고 오늘 평소보다 더 못 썼죠? 원래 이거보다 훨씬 잘 쓰는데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한번 봐볼게요. 자, 이 문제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접근해야 될 거는 먼저 그림을 그리셔야 되겠죠. 그래서 보통 학생들이 어떻게 많이 선택을 하냐면, 물론 선생님도 처음엔 그래요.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정석대로 제도를 그리기. Z좌표가 4,0이 중심이 돼 0, 0, 4가 중심이 되고요. 반지름이 3인 9이기 때문에 9가 이렇게 그려지게 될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A란 점, B란 점, C란 점 전부 다 9 위에 있는 점이고요. 0, 0, 1이 바로 A란 점, 이 점이 될 거고요. B란 점은 2, 1, 6이기 때문에 대략 이 지점이 될 거고요. C는 0, 0, 4이기 때문에 이 센터 C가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여기까지 되십니까? 이때 이 식을 보고 어떤 힌트를 얻어내야 되냐. 하나 놔두고 해석하려고 하면 잘 안 돼요. 식 정리하셔야 돼요. 공통인수가 보이잖아요. CP로 묶어주면은 CA-CB의 내적값이 0이 되는 거고요. 여기서 CP 내적 BA를 했더니 0이다 라는 얘기가 맞습니다. 그럼 CP.BA가 0이기 때문에 AB를 수직으로 잘라주는 게 바로 이 지점이 P가 된다는 얘기죠. 자, 이렇게 그려지는 거 잘 안 보이시죠? 그림이 이상하니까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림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잘 보이는 방향으로 재구성해 주시면 돼요. 따라서 이 그림을 한번 더 그려볼게요. 크게 이렇게 구를 그려주시고요. 최대한 편하게 그리시는 거예요. 이 지점을 C로 잡고요. 편하게 그리기 위해서 여기를 A라고 잡고 여기를 B라고 한번 잡아볼게요. 그랬을 때 AB가 바로 중점이 바로 여기가 되죠. 그래서 AB와 CP를 내적해서 0이 나오려면은 결국 얘는 수직이 돼야 되기 때문에 AB를 법벡터로 하는 평면 위의 점이 바로 P가 될 겁니다. 따라서 이때 점 P는 지금 이놈이 될 거라고요. 자, 여기까지 되셨습니까? 이제 거의 문제는 다 풀었죠? 노란색이 P의 자취가 될 거니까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얘가 최소일 때거든요. 그럼 얘를 다시 정리 한번 해보죠. CP 공통으로 묶었더니 CA 더하기 이번엔 CB가 되네요. 얘는 결국 뭐가 똑같대? 선생님이 이런 거 많이 했죠. 2PM. 얘는 2CM이죠. 그래서 2CP.CM 이렇게 바뀌게 될 거고요. 얘가 최소가 되려면은 CM은 이거거든요.
근데 P가 최소가 되려면 음수의 반대 방향이면 돼요. 따라서 얘가 바로 Q가 된다는 사실 아시겠습니까? 내적값은 음수의 절대값이 가장 큰 게 최소값이에요. 그래서 반대편입니다. 각이 가장 큰 평각일 때가 바로 내적은 최소값을 갖게 돼요. 그럼 이 점을 이제 Q로 잡았으니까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, 얘는 뭐와 같아? QB의 노름의 제곱과 같고요. 결국 QB를 구하라는 문제죠. 근데 이렇게 구해도 되는데 B 대칭이니까 그냥 얘 구하는 게 더 쉽지 않나요? 그게 직각삼각형이니까요. 그래서 거리 공식 쓰셔서 이 점의 길이 나올 거고요. 얘는 반지름이 나올 거고요. 다음에 또 어떤 힌트가 있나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할 수 있죠? 이거 거리 구하고 이거 반지름이 3일 거고요. 여기 길이 구하고 여기 길이 구하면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여기 길이가 나올 거고요. 얘 제곱하면 답이 이쁘게 뿅 나옵니다. 여기까지만 설명해도 여러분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문제는 선생님 생각에는 레벨 2보다는 쉽거든요. 꼭 도전 한번 해보세요. 겉보기 보고 쫄지 마시고요. 여기까지.